내가 사람의 정을 필요로 해서 사람들을 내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내 것을 내어주지만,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탈을 받으시는 경우, 탈이 나는 경우들이 많은 게 또 양띠인 분들이야. 그러한 사람들 간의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내년 수전에는 음력 구월 수전에, 음력 유월에서 음력 구월 수전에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서로가 조금은 많이 조율을 하고 존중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내년 수전에 들어가셨을 때 음력 삼월 수전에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거처를 찾으신다든지 새로운 이동을 통해서 그러한 기운들을 아예 방향을 바꿔, 바꿔가지고 틀어가시는 것도 좋아요. 양띠이신 분들이 또 점사를 많이 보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외로움을 많이 타기도 하고 어찌 보면 성취욕과 명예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내가 사람의 정을 필요로 해서 사람들을 내 사람이다 생각을 하고 내 것을 내어주지만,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탈을 받으시는 경우, 탈이 나는 경우들이 많은 게 또 양띠인 분들이야. 일단 내년 수전에 제일 처음으로 이제 신미생이신 분들을 놓고 본다고 한다면요, 올해 음력 시월 수전이 지나가면서 내년 수전, 그러니까 삼월, 사월 봄 수전에서 초여름이 되는 수전까지 어찌 보면 문서의 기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띠예요. 그 문서의 기운으로 인해서 내 문서가 늘어가고, 어찌 보면 그 문서가 늘어감에 따라서 내 주위에 사람들도 늘어가는 형국이라 그러고, 내년 수전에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내가 내 옆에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생긴다라든지 의지를 해나갈 수 있는 동반자가 생긴다라든지 하는 그러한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시는 형국이고, 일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동업이라든지 아니면 서로 간의 의견이 안 맞아서 의견 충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러한 사람들 간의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내년 수전에는 음력 구월 수전에, 음력 유월에서 음력 구월 수전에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서로가 조금은 많이 조율을 하고 존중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 정미생이신 분들 오십오 세예요. 오십오 세의 정미생이신 분들은 올해는 좀 많이 안 좋았을 때야. 상문도 많이 타고 건강적인 부분도 많이 안 좋았을 때였고, 오히려 올해 수전 음력 구월이 지나가면서 이분들은 그래도 그러한 기운들이 낮춰지기는 하겠다만 내년 수전에 들어간다고 해서 이 기운들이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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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지는 건 아니라 그러셔. 그렇기 때문에 내년 음력 삼월 수전까지는 올해 이 기운들을 조금만 끌어안고 가셔야 된다라는 말씀이 나와요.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음력 시월부터는 사람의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고 새로운 운때가 따라들어. 그러한 새로운 운때가 들어오는 수전에 당연히 안 좋은 것도 같이 따라들겠지. 그리고 내가 안 좋은 기운들을 갖고 있는 것들도 기운이 빠져나갔을 때 그 빈 공간들이 새로운 기운으로 이제 다시 채워져야 되는데, 그 채워져야 되는 공간들이 어찌 보면은 내가 나가는 운때들, 안 좋은 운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그대로 머물러 있는 형국들이 많다 보니까 내년 수전에도 아, 저 안 좋아요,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수 있어요. 내년 수전에 들어가셨을 때 음력 삼월 수전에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거처를 찾으신다든지 새로운 이동을 통해서 그러한 기운들을 아예 방향을 바꿔, 바꿔가지고 틀어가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아예 이사를 하신다라든지 아니면 직장에 변화를 주신다라든지, 내년 수전에는 집안의 기운을 오히려 조금만 밝게 해놓으시고 집안의 기운을 밝게 해주고 운대 자체를 좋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물건들을 집에다 들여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고요. 우리 을미생이신 분들 예순일곱 살이셔요.
네.
이분들은 딱 제일 처음 나왔던 게 이동수였어. 올해 수전에는 이동하실 일이 많고 내 자손들이라든지 내 자녀들, 내 아래의 자손들이 새로운 사람들과의 합을 이루고 결혼을 하시고 어찌 보면 그 홍기들이 찾아와서 내가 새로운 가족들을 늘려가는 수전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조금 하나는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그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고 뭐 사위가 들어오고 며느리가 들어왔어. 나랑 사이가 좋으면 다행이 같다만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랑 무조건적으로 아, 백 퍼센트 다 맞아야 할 수는 없어. 그러한 사람들이 들어왔을 적에 내가 조금은 내 마음을 내려놓고 나도 존중을 해주고 귀하게 자란 만큼 나도 이쁘게 바라봐줘야겠다라는 마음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 내가 정말 좀 안쓰럽게 생각하시는 띠분들이 있어. 그리고 양띠분들이 특히 손님으로 또 많이 오시기도 하니까 양띠분들 내년 수전 들어가면 그래도 잎을 피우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날개를 활개칠 수 있게끔 내년에는 도와주신다고 하니 내년 수전에는 걱정이 없는 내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해도만신 벼락당 찡찡이 동자였습니다.